안녕하세요. 가족관계등록부 전문 법무사 김린경입니다. 오늘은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 소송의 판결이 나와서 그 내용을 소개합니다. 김갑동 씨는 법률상 어머니와 실제 친어머니가 다릅니다. 법률상 어머니는 아버지의 본부인입니다. 아버지께서 혼외자로 낳은 김갑동의 출생신고를 하면서 김갑동의 모로 자신의 배우자를 기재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친아버지도 사망하셨고 아버지의 본부인도 오래전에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으면 부모가 모두 사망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김갑동 씨에게는 아직도 생존해 계신 친어머니가 계십니다. 친어머니는 건강한 편이어서 혼자 살고 계셨고 김갑동 씨는 직장 근처에 살다 보니 어머니와 멀리 떨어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가족관계등록부를 친어머니로 정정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어머님이 건강하셔서 미루고 있었는데 갑자기 입원을 하시더니 급격히 건강이 나빠지셨습니다. 김갑동 씨는 가족관계등록 정정을 서둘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궁금한 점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궁금증 일. 이미 사망한 아버지의 본부인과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사망한 분과도 가족관계 등록부를 정정해야 하므로 당연히 가능합니다. 다만 사망을 안 날로부터 이 년 내에 제소해야 하는데요. 이를 제척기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소기간의 기산점이 되는 사망을 안 날이란 사망이라는 객관적 사실을 아는 것을 의미하고 사망자와 친생자 관계에 있다는 사실까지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사망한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났더라도 제척기간이 적용되지 않도록 소를 제기하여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궁금증이 이미 사망해서 등록부에서 말소되었는데도 판결을 받아야 할까요? 법률상 모가 사망으로 말소되었으니 그 자리에 친엄마를 올리면 되는데 굳이 사망한 사람과 친생자관계 부존재 판결이 필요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말소되었더라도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사망으로 등록부에서 말소되었다 해도 여전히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망하셨더라도 그분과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아야만 친어머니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판결을 받지 않으면 생모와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 판결을 받더라도 친어머니를 가족관계등록부에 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김갑동 씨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본부인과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 소송을 하고 친모와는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송을 하였습니다. 물론 유전자 검사는 친어머니하고만 해서 법원에 제출하였고 단 한 번 변론기일이 열린 후 원하는 대로 판결을 받았습니다.
친생자관계 존부 확인의 소를 제기하면 법정에 가야 할 텐데 법원에 가는 것이 걱정되시나요? 변론기일의 출석은 부담을 갖지 마시고 그냥 출석하시면 됩니다. 이미 소장에 소를 제기한 이유 등 사실관계를 다 적어서 냈고 유전자 검사 시험 성적서 등 증거서류도 제출했으니 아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부담 없이 출석하시면 됩니다. 변론기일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대부분 일 회만 열립니다. 그리고 판결이 선고되면 법원으로부터 판결 정본을 송달받습니다. 원고와 피고 둘 다 판결문을 송달받으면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일이 지나면 판결이 확정됩니다. 원고는 판결의 확정증명서를 발급받아서 판결 정본과 함께 가지고 관할 시군, 구, 읍, 면사무소에 가서 판결대로 정정해 줄 것을 신청합니다. 물론 피고도 등록부 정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부 정정 신고가 수리되면 제적부와 가족관계등록부가 정정됩니다. 신청인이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아보면 모란의 친모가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어머니도 자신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아들이 올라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송기간, 소송비용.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의 소송기간은 법원마다 조금씩 다르고 또 당사자들의 협조 여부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삼에서 사 개월 정도 걸립니다. 오늘 사례는 아래 법원 사건 기록에서 보듯이 소장을 접수하고 판결을 받기까지 약 삼 개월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비용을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과 부존재 확인 소송은 당사자가 달라서 별개의 소송입니다. 소송 비용은 각 건당 법무사 보수는 오십만 원이고 공과금은 별도입니다. 친부모와 법률상 부모의 관할 법원이 같으면 같은 법원에서 판결을 받고 관할이 다르다면 각각 다른 법원에서 다른 판사님께 판결을 받게 됩니다. 정리하면 비록 돌아가셨더라도 친생자관계의 존부 확인 판결을 받아야 하고 돌아가신 분은 빼고 생존하신 분만을 상대로 판결을 받아서는 가족관계등록부를 정정할 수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